자, 신유술월의 무토, 가을의 무토죠. 네. 지금 계절이 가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봄으로 해가지고 여름으로 해가지고 신유술 이제 가을이 됐어요. 가을이 된 것이 이게 무토 입장으로 봐서는 병사묘라고요. 그런데 이것이 무토하고 병화는 같이 가는데 왜 병화 입장으로 봤을 때 병사묘가 되는 거죠? 아니 왜 병화 입장으로서 봤을 때 신월, 유월, 술월이 병사묘가 되느냐고요? 이게 시간으로 보면은 해가 이제 뉘엿뉘엿 넘어갈 때죠. 그렇게 하고 요것은 아직까지 꼴까닥은 안 넘어갔어? 용 꼴까닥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무덤으로 들어간 거라. 그러는데 계절로 보면은 태양의 고도가 자꾸 낮아져. 태양의 고도가 낮아지니까 병사묘죠. 시각으로 보나 계절로 보나 병화 입장으로 봐서는 병사묘요. 그런데 병화하고 무토하고 같이 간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병사묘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은 불합리하지. 이것도 뭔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병화 입장으로 아니가 무토 입장으로 봐가지고는 왜 이게 병사묘냐는 얘기지. 우리가 저 자오묘유가 있는데 수와 화의 문제는 요 수의 계절에 태어난 사람은 화를 반기고 화의 계절에 태어난 사람은 당연히 수를 반기죠. 그래서 수화는 불상충이라. 그런데 봄에 태어난 사람은 될 수 있는 대로 무슨 글자가 없어야 되죠? 금이 없어야 되잖아요. 이것은 수국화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저 자연에서는 수국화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은 금극목이 그대로 벌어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봄생은 이런 글자가 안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그런데 가을생은 지금은 가을인데 가을에 문턱에 들어섰다가 입추가 됐다가 처서가 됐어. 그러면 저희가 입추가 된다고 하면은 어정 7월 건달 8월 그랬죠? 네. 그런데 처서는 여기서 막힐 처라 그랬어. 그럼 그친다는 얘기거든. 그럼 뭐가 그치느냐? 더위가 그쳐. 그래서 모기입이 돌아간다는 게 처서라.
그 다음에 백로를 지나서 흰이슬이 내린다니까 이때 가을거지 하는 거잖아요. 추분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 그게 한로 찬이슬이 내려. 그러면은 찬이슬이 내렸을 때 이슬하고 서리하고는 틀리죠. 지금 상강이라 오늘이 10월 22일이죠. 10월 내일쯤이면은 서리가 온다. 근데 저희 대전 지역에 서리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아, 서리 한번 왔어요. 농사 짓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며칠 전에 서리 왔다고. 농사 짓지 않는 사람은 몰라.
몰라요.
그래서 서리가 한번 내렸다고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 가면 갈수록 금이 죽어나가. 그러면 금이 죽는다고 하는 얘기는 낙엽이 져서 떨어지는 걸 의미하죠. 근데 금화교역이 이루어지는 거라. 그러니까 이거 입장에서는, 자연 입장에서는 단풍이 들어 낙엽이 떨어지니까 토라고 하는 것은 생명체를 기르는 게 목적이죠. 이제 다 길렀어. 내 역할 다 했어. 그러니까 병사묘가 맞죠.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 무토 입장에서는 신월이 되면은 내 기운이 토생금에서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을이 깊어가. 그럼 가을이 깊어가면 이때 곡식이 익어. 곡식은 있는데 생명체는 단풍이 들어가고 저 활동을 이제 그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금의 기운이 신월이 강하느냐 유월이 더 강하느냐 얘기. 어디가 더 강해? 유월이 더 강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가늠을 할 때 무토가 유월이면은 아, 여기서 생명체를 다 기르고 다시 돌아갈 때가 됐구나. 그래서 금기가 가장 강해서 토생금이 많이 되는 건데 이제 생명체는 익어가는 거지. 그게 이제 이때는 완전히 추수를 하는 거잖아요. 숙살의 기운이 최고조로 들어왔어요. 그랬을 때 무술이라고 하면 무토가 술월이면은 자기 힘을 받아야 안 받아요? 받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여기 보면은 삼양 삼음이죠. 그런데 이제 이양 사음이요. 근데 일양 오음이라고. 그랬을 때 이 양이 뭐가 있는 거 하니? 술 속에 정화가 하나 있는 거잖아요. 이 정화가 무엇을 나게 해줘? 겨울을 나게 한다고 이게. 그러면 여기 3개월 동안 불의 기운이 하나도 없어.
그런데 이제 이때 가야지 인중의 병화가 하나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이 한겨울철에 아무것도 불이 없을 때 사는 것은 이것 때문에 사는 거라. 그래서 씨앗 보존되고 다음번에 싹을 틔울 근거를 이 정화가 하나. 그래서 가을 겨울생이 술토 하나가 있으면은 의식 걱정이 없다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화의 기운이 어디 가야 생기는 거 아니? 요때 가야 화의 기운이 생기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있는 물이 여기서 다 쓰여가지고 이제 진중 계수가 있을 때 이게 이것 때문에 요름을 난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신중 임순 때 한 번 여기 임수가 생겨. 그래서 여기는 더운 여름을 지내야 된다는 얘기지. 요 관계. 그래서 무토가 신유술이 병사묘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랬을 때 가을이 깊어갈수록 곡식이 있고 성숙한다는 얘기는 누구나 다 아는 얘기인데, 6월은 신월보다 힘이 크고 숙살이 기가 강하다. 그러면 여기서 병사묘니까 여기선 병 들었지만 여기서 죽었잖아요. 이게 무토의 입장으로 봐서는 이게 사라는 얘기지. 만약에 정화라든지 이런 힘 쪽으로 보면 굉장히 힘 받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저희가 이 지지육합을 한번 보자고요. 잘 아시는 건데, 다시 자축토, 인해목, 묘술화, 진유금, 사신수, 오미토. 그럼 여기서 자오묘유를 앞에다 놓자. 자오묘유. 자오묘유가 제왕이죠. 다시 자축토, 오미토, 묘술화, 진유금. 그러면은 여기는 뒤는 다 진술충미인데 이게 제왕이 자가 토로 갔어. 오가 무엇으로 갔어요? 토로 갔어. 묘가 무엇으로 갔어요? 화로 갔어. 그런데 유만은 무엇으로 갔어? 자기 금으로 갔지 다른 것으로 안 갔어. 무슨 얘기인고 하니 자는 토로 바뀌었죠. 오는 토로 또 갔어요. 근데 묘도 뭐로 갔어요? 그런데 금만은, 유금만은 그냥 금으로 그냥 갔어. 그럼 아무리 제왕인데도 제왕 중에 가장 강한 제왕이 어떤 제왕이요? 유금이 가장 강하다. 그래서 유금이 사주에 딱 들어가면 그 강한 기운이 그대로 가지고 있다. 특히나 6월 가을생은 그 에너지가 똘똘 뭉쳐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임수는 여기 신금에 임수가 장생을 하잖아요. 왜? 신자진 수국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임수가 장생하고 이제 곡식이 그가. 그런데 유금은 타협이 없어. 왜 타협이 없어요? 그냥 자오묘유는 제왕인데 다른 건 변하는데 자오묘는 다른 오행을 보는데 자기는 자기 것만 가져가. 그러니까 타협이 있을 수가 없지. 혹시 신금생하고 신금이 유월생을 가진 그 사람하고 무엇을 타협하려고 하지를 말어. <laughs> 그 얘기가 유금만이 금으로 변한다는 얘기죠. 유금이 강도로 보나 숙살의 그 기운으로 보나 신월보다도 유월이 그 기운이 더 강하다. 예를 들어서 중국의 마오쩌둥 같은 사람은 조그만 해도 그 기운이 온 천하를 호령하면서 이게 일생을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석이라 완제품이라. 근데 완제품이 되려면은 유금이 천간에 신금을 봐야 완전한 완제품이야. 그런데 유금만 있고 천간에 신금이 없으면은 이제 말하자면 풋사과 같은 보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고의 보석은 곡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고상해 예술 감각이 뛰어나. 남자나 여자나 신금에서 완제품 되잖아요. 눈빛이 틀려요. 나중에 보세요. 눈빛이 틀리고 대개 얼굴이 피부가 반짝반짝 빛나요. 가을에 곡식이 익어서 빛나는 것처럼. 구조가 좋으면 대개 그렇다 그거예요. 그래서 명리 철학 이쪽으로도 잘해요. 왜 그럴라나? 가을이 사색의 계절이죠. 생각을 많이 해. 봄에서 성장해서 여름으로 해서 자라고 가을 돼서 가을이 깊어졌으니 이런 쪽에도 정신적인 세계도 발달할 수밖에 없고, 좋은 말로 하면 섬세한 거고 조금 나쁘게 표현하면 뭐예요? 예민한 거예요. 이런 사람이 예술 감각이 있고 그런 게 풍류를 즐겨. 술 잘 먹기도 하고 악기 잘 다룰 줄도 하고 보통 고집 센 것이 아니지. 그러니까 컴퓨터나 웹디자인이나 그래픽이나 이쪽에도 탁월해요. 이게 너무 왕하거나 구조가 나쁘면은 폐질환이고 폐는 코로 나타나고 기침이라든지 호흡기라든지 이런 쪽으로 질환이 올 수가 있다. 자, 술 보자고요.
우리 술 속에는 신정무가 있어. 이게 자갈밭이죠? 네. 자갈밭인데 정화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이 술이 무토인데 이거 하나가 지지에 있음으로써 방수, 방풍, 제습을 다 해준다. 그래서 이게 가을철에 약신 역할을 하면은 그렇게 좋은 역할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때 좋은 역할, 약신 역할을 하면은요, 전부 다 돈 있어요. 왜? 이제 수가 자꾸 왕하게 가는 계절이니까. 이래서 이 술토가 지열이 되면 보온을 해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겨울을 나게 하는데, 이 노술 화국하니까 이게 술이 화의 고장이라고 하는 것이, 고라고 하는 것이 말하자면 묘잖아요. 무덤묘. 나쁘게 얘기하면 무덤묘고 좋게 얘기하면 고장이지. 이제 그게 인오술 화국 때문에 이게 화의 고가 되는. 가을부터 보자고요. 입추로해서 상강까지요. 요때까지는 정화가 아니라 병화 조후 우선으로 합니다. 목을 그 다음으로 해요. 왜냐하면 무토가 나무를 기르는 게 임무잖아요. 그래서 목을 기르는 것을 우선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을이면은 이제 한냉해지잖아요. 그래서 조후를 우선으로 보고, 이제 저렇게가 됐으면은 병화 있고 목 있으면은 광명이나 지혜나 밝음이나 영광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바로 이 이야기거든요. 가을 무토 내 일간이 내가 병화를 보고 갑목을 뿌리를 받고 다 있으면은 곡식이 무럭무럭 커가지고 추수할 수 있어. 그러면 이게 다 돈이라. 요거는 명예고. 그러니까 귀부가 같이 있는 거거든, 실은. 그래서 이제 가을 돼서 이제 금왕절이 됐으면은 정화로 요것을 용금성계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용금성계 하려면은 정화가 뿌리가 있어야겠죠? 뿌리가 있으려면은 정화의 뿌리가 오화라든지 술중의 정화, 미중의 정화가 이게 있어야지 용금성기를 할 수가 있다는 그런 얘기. 그랬을 때 요렇게 화가 없으면은 금화교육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곡식이 안 익는다 그거지. 그러니까 안 되고 쭉정이 농사뿐이 되는데, 만약에 임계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흉이 되는 거죠. 왜? 이걸 끄니까. 이거는 가리고. 이때 이게 있을 때 무토가 약신이지. 그래서 전에 우리가 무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토를 또 하나 가지고 있어도 좋은 작용 많이 한다 그랬죠? 예.
가을 무토가 병화가 가을 무토도 그렇고 가을 병화도 그렇고 이게 병사묘로 들어갔죠? 병사묘로 들어가니까 쇠택이요. 쇠택인데 정화 먼저 쓰는 게 아니라 병화 먼저 쓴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병화 먼저 쓰는 것도 괜찮지만 목 먼저가 아니라 이럴 때 목을 만약에 있다면 이게 부귀지명이고 이럴 때 이거 요거는 돈이고 요거는 명예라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부귀 명식이고 을목이 들어가면 이게 예술적으로 예술 감각이 뛰어나다는 그런 얘기지요. 다시 토생금. 이게 토생금 토생금 해가지고 이게 신자진 수국돼 가지고요. 토생금으로 갔어. 금으로 가가지고 이게 금생수를 했다고. 그렇죠? 그러면 이 기운이 이게 종합격으로 이게 토생금 그래서 이게 금기가 굉장히 강한 쪽으로 갔어. 그러면 이게 다시 토생금이니까 내 아래로 따라가죠? 내 자식으로 따라갔으니까 이게 금으로 종한 건데 금용신이라. 그러면은 금용신인데 이게 자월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금이 종을 했으면은 대개 화는 그 큰 것을 거슬리면 안 되잖아. 그런데 이상하게요. 금만은 1점 이것처럼 화가 있어야 돼요. 왜 그런 거 아니? 금이 화가 없으면은 죽은 금이라 그랬죠. 활동을 안 한다 그랬어. 금은 화가 없으면 사금이요. 금은 불 속에서 크는 거예요. 왜? 사유축 금이니까 금이 어디서 커요? 불 속에서 큰다고. 그래서 금으로 종을 해도 화가 있어야지 좋게 된다 그거예요. 그러면은 자월에 조후로 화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이렇게 봐도 맞는다 이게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천간에 만약에 목이 이렇게 들어온다. 대운에서 잘려요, 안 잘려요? 잘립니다. 그런데 천간으로 이렇게 인목이 들어왔어. 그럼 이거 잘려요, 안 잘려요? 안 잘려요. 뭐 때문에? 아니, 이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 수통관 길신이 되는 거다. 이게 목이 안 다치려면 이렇게 수가 있을 때 안 다치더라.
우리가 이짝 사주만 보자고요. 신월에 무토죠. 토생금 됐죠? 자, 그러면 이게 신자 수국도 돼가지고 이게 토국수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시가 요 세 가지 시 중에서 정사시가 가장 좋을까, 무오시가 가장 좋을까, 기미시가 가장 좋을까? 여기서 하나만 뺀다면, 시주에서 하나 뺀다면은 그래요. 기미는 무토 입장으로 봐서는 내 힘이 빠지는 거니까 이거는 생각하지도 말아. 그러면 정사를 이 짝에다가 이렇게 놓는 것이 좋을까? 그 다음 시가 이제 사오미니까 이제 무오가 와요. 그러면은 이거 입장에서는 이게 따뜻함이요. 요것도. 그래서 요 정사가 힘이 굉장히 강한 거죠. 그래서 이것도 간여지동인데 이게 더 좋을까? 아유, 무토 하나를 더 넣어줬고 오화가 더 좋을까? 무오가 더 좋을까? 예, 대부분 이제 무오에 동의를 해주시는데 저도 무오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이게 물이 이렇게 많잖아요. 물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게 하나가 더 있어줘도 괜찮아요. 왜 그런 생각을 또 하는 거 아니? 우리 대운에서 계수운이 올 때를 생각 한번 해보자고요. 요거 예를 들어서 정사로 있을 때는 무괴합화를 하면 요 내 것이 어떻게 돼요? 화로 돌아가는 건 좋은데 이때 무괴합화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죠. 화로 돌아가서 따뜻해지는 것은 좋은데 제 방이 이게 무너진 거나 터진 거나 똑같아. 그렇잖아요? 그럼 겁나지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물을 하나 더 넣는 게 더 좋다. 이게요, 만약에 이게 없다 그러면은, 이게 정사로 놓으면은 이게 자기 혼자 막느라고 얼마나 힘이 붙일까? 자기 혼자 저 많은 물을 막아내고 있으려니까 나는 그냥 항상 기운이 딸려. 그래서 여기 무토가 하나 더 있으면은 누가 내 지원군인가 하니 내 자식이 지원군이고 나의 미래가 탄탄해요. 그래서 요렇게 더 넣는 것이 한결 좋고. 지금 현재 이게 가을 장마거든요.
여기까지만 하면은 이게 참 병정화가 여기 천간에 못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래 수가 병에 대해서 이게 무술토가 비겁 약신인데 이렇게 되면은요, 이게 아내도 그려, 토국수 아내도 그려, 직장도 그려, 이게 다 어렵다고요. 그게 처가 이럴 때는 나 못 살겠다 하고 떠나는 거지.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이제 질환으로는 신장 방광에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구조가 그래도 이게 신중의 무토, 해중의 무토 있죠. 무슨 얘긴고 하니, 이게 자자 있는 것하고 해해 있는 것하고는 엄청나게 틀립니다. 해중에 무엇이 있어가지고? 무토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인신사해는 여기가 다 뭐가 있죠? 다 무토가 있다는 거예요. 요거요. 무신 자기가 깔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설기되는 거죠. 이럴 때요. 이 짝에는 안 봐도 무신일주가 배우자궁이 좋은 거예요? 배우자궁이 일단 어렵다고 봐야 돼요. 이게 내 힘이 빠지는 때니까. 왜 그런 거 아니? 이게 지금 돌산이라. 광산이 되면은 굉장히 좋아요. 왜 그런 거 아니? 목 살기가 어려워가지고. 무토하고 여기다 무토에다가 병화하고 정화가 있고 이 중에 하나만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저 오화 술토 미토가 있으면은 이게 무토 입장으로 봐서는 지금 이게 다 이제 화생토. 그게 무토가 있거나 인성이 토가 있거나 인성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갑을이 있으면은 가을에는 이게 곡식이 돼요. 곡식이나 열매나 약초나 이런 것이 되면은 굉장히 귀한 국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가 신월이나 유월이 월지가 됐을 때 이런 글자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특히 신월이나 유월 되면. 그런데 이제 술월로 넘어가. 술월은 토월이야. 토월은 무조건 무엇을 용신으로 해요? 대개 갑목을 용신으로 많이 잡는다 그거예요. 왜? 땅에 뿌리를 박아야 되니까. 근데 이 병화가 말하자면 묘잖아요. 인옷을 화국됐잖아요. 그래서 이게 입묘한 거라고. 그래도 입묘를 병화 입묘했어도 나한테는 힘이 되는 거지.
이제 말하자면 냉기가 많아지는 때잖아요. 술월이면은. 냉기가 많아지는데 여기 정화 하나가 겨울을 나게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요 술토 하나가 제방 쌓고 수로를 내고, 그러면 대개 이게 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수가 다 돈이 되는 거니까, 토국수. 그래서 따뜻한 삶을 살게 되더라. 묘유술이 있어요. 아까 유금 공부했지만 이게 정신세계 발달해서 영감이 발달해. 역학이나 철학자나 수도인이나 신기가 있다 그러는 거나 무당이나 예술 계열에 능한 지지가 이 세 가지. 그러면은 저희가 술월은 술 중에 정화, 보통 저 높은 산에서 촛불 켜고 기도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 현상이 일어나. 그런데 아까 방금 전에 유금했죠? 가을이 깊어가가지고 사색이 계절이 되고, 내가 곡식이 연글고, 그래서 이 세계가 발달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묘는 왜 이 세계가 발달해? 묘가 새 생명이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잖아. 싹이 나오잖아. 그럼 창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기운이 아주 무성하잖아요. 항상 새로운 것을 창의력 있게 연구하고 발전시키려고 하고, 이게 생명체가 살아서 꿈틀거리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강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정신세계가. 그러면 이런 정신세계가 제대로 발달하려면은 양지도화가 돼야겠지. 그렇죠? 음지도화가 돼서는 안 된다 그거예요. 그래도 지열이라도 넉넉하게 보든지 봄에 지열보다는 이게 태양 보면은 한결 좋잖아요. 그런 세계 쪽으로 가는 것이 한결 좋지 않을까. 네.